이 시간 다니엘의 루틴이라는 제목으로 나눌 때 말씀을 깨닫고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우리 은성에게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말씀 들었는데 잘 읽어줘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고개 들고 한 번 더 시작. 다니엘의 루틴. 자, 루틴. 오늘 다니엘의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앞서서 영상 한번 볼게요. 이 테니스 선수는 루틴이 무려 12개가 된다고 합니다. 과연 이 루틴을 왜 하는지, 그리고 그 루틴이 무엇인지 불 꺼주시고, 앞에 불 꺼주시고 우리 한번 영상 보고 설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불어 물병이 넘어지자 심판은 볼보이에게 물병을 빼오려고 손짓을 합니다. 볼보이가 세심하게 각과 열을 맞춰 물병을 넣죠. 나달은 웃고 관중들은 환호했죠.
소리 좀 켜주세요.
이유는 바로 나달의 철저한 루틴 때문입니다. 물병의 로고는 반드시 매트를 향해야 하는데 볼보이가 이를 고려해 섬세하게 원상복구시킨 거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외에도 11가지의 루틴이 더 있죠. 1. 경기 45분 전 찬물 샤워. 2. 양말 길이 정확히 맞추기. 3. 경기장 입장 시 한 손엔 라켓, 다른 손엔 5개의 라켓이 든 가방. 4. 입장은 오른발부터. 5. 코인 토스 때 점프. 6. 코트 이용 시 무조건 뛰어서 이동. 7. 경기 중 라인 절대 밟지 않고 오른발로만 넘기. 8. 서브 전 시그니처 루틴. 발로 서브 라인 쓱쓱 밟기. 라켓으로 신발 먼지 톡톡 털기. 속옷 정리. 어깨 한 번씩 당기기. 코 만지기, 머리, 코 다시 머리. 9. 매 포인트 끝날 때마다 타월로 몸 닦기. 10. 코트 체인지 시 상대방이 먼저 지나가야 하고. 11. 휴식이 끝나면 상대가 먼저 일어나고 나서야 일어나기. 하지만 현재는 25초 내에 서브를 넣어야 하는 shot clock 규정과 볼키즈가 수건을 가져다 줄 수 없게 되면서 루틴의 수정이 필요해졌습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루틴이 있으신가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엄청 빨랐지만 나달이라는 테니스 선수 거의 엄청 테니스를 잘 치는 사람이에요. 지금 이제 은퇴했지만 실력이 매우 뛰어난 사람입니다. 한솔아, 너에게도 혹시 너 운동하잖아. 너에게도 루틴이 있어? 시합 나가기 전 루틴? 지금 말씀을 한 장 읽는다든가 이런 루틴 없어? 자, 저에게도 루틴이 있어요. 노래방 가면 무조건 첫 번째 곡은 혹시 체리필터의 오리날다라는 곡 아세요? 알아요? 이거 알 리가 없는데. 자, 우리 미아 선생님 아시죠? 자, 모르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하연이 알지? 하연이 알지? 체리필터 오리날다. 이 첫 번째 곡을 항상 불러요. 왜냐면 그걸 통해서 이제 내 목소리의 이제 컨디션을 이제 조절하고, 아, 오늘 안 되겠다, 오늘 더크로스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를 제가 이제 좌지우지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각자 개인마다 루틴, 습관적인 행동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어떤 시간 앞에서, 어떤 시험 앞에서, 만남 앞에서 긴장될 때 우리는 습관적인 행동을 통해서 그 어려움을 조금 해소하기도 합니다. 루틴, 습관적인 행동. 선수들에게는요, 루틴이 있어요. 나달도 루틴이 있고, 호날두는 경기장 안으로 들어갈 때 반드시 오른발 먼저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경기가 주는 압박감, 경쟁에서 이겨내야 한다는 그런 어려움들, 이 경기를 반드시 이겨야만 나의 명예가, 나를 향한 그 스폰서들이 재정이 따낼 수 있다라는 그런 어려움들, 이것들을 호소하고 더욱더 집중하기 위해서 각자 사람마다 루틴이 있다라는 겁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몸부림, 규칙적인 행동, 이런 것들이 다 루틴이죠. 방금 테니스 선수 12개가 있다는데 왜 이런 기이한 행동을 계속해서 하는가? 한마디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함입니다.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함입니다. 압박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함. 그래서 내가 최대한 집중해서 이 경기에 승리하겠노라 라는 그런 몸부림이 바로 루틴, 규칙적인 습관적인 행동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건 단순히 손흥민 선수에게만 있는 건 아니고요. 저한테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에게만 있는 건 아닙니다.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을 따랐던 믿음의 사람 다니엘에게도 이런 루틴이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은 그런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생각할 때 여러분들 주위에 여러분들 대단히 미워하는 사람 있습니까? 아, 이 사람 진짜 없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사람 있어요? 소영쌤 있으세요? 그런 사람? 없어요? 자, 혜원아 그런 사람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고마워. 나만 쓰레기만 될 뻔했어요. 고마워요. 성민 선생님 그런 사람 있죠? 수민 있어? 송현이 있어? 자, 다 있어. 소영쌤 빼고 다 있어. 우리는 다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와, 내가 이 새끼만 생각하면 진짜 내가 잠을 못 자겠네 하는 그런 왕이 한 명 있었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느부갓네살. 한 번 더 목소리 높여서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막 느부갓네살? 야, 씨. 진짜 아우 막 이런 사람 있잖아. 이런 사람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이야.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원전 587년에 이스라엘 백성들 거의 다 죽이고 이스라엘 완전 멸망하게 한 바빌로니아 왕 이름이 바로 느부갓네살입니다. 이 사람은 대단히 잔인했어요. 이 사람은 대단히 포식자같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거의 자비란 베풀지 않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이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봐봐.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왕 때문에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여호와여 살펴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도 다른 사람에게 이같이 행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자들이 어린 자식을 잡아먹고 있습니다. 제사장과 예언자들이 주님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멘. 느부갓네살이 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기 전에 둥그렇게 원을 만든 다음에 계속해서 그들을 존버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버팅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버팅겼어요. 그랬더니 느부갓네살 왕이 라운드를 딱 걸쳐서 얘네들이 나오지도 못하고 들어오지도 못하게 합니다. 시간이 흐릅니다. 한 달, 두 달, 6개월, 1년. 수입도 못하고 수출도 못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심한 배고픔에 시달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결국에 카니발리즘. 어떤 일이냐면 인육을 먹기 시작한다는 거죠. 부모가 어린 자식을 삶아 먹습니다. 자녀가 나의 어미, 나의 아비를 뜯어 먹습니다.
친구가 약한 친구를 죽여 먹고요. 살아있는 사람이 시체를 뜯어 먹기 시작합니다. 너무 배고파서. 근데 이런 일이 누구 때문에 일어났냐면 느부갓네살 왕 때문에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 이 이야기만 들으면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그때 내 조상들에게 행한 일들을 내가 진짜 잊을 수 없다. 우리에게 치욕과 수치를 안겨준 그 왕, 때려 죽여도 시원찮을 그런 왕이 바로 느부갓네살이죠. 이 느부갓네살 왕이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통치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있는 똑똑하고 총명하고 젊은 청년들을 자신의 나라로 데리고 가서 신하로 써먹어야지 계획합니다. 그 포로가 된 백성들 중에 누가 있었냐면 다니엘이 있었고 그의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를 데리고 바벨론으로 느부갓네살 왕이 데리고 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포로가 되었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심기가 대단히 불편하다는 소식을 접합니다. 지금 바벨론에 진돗개 1이 발령이 됐어요. 느부갓네살 왕, 그 잔인하고 무섭고 그 자비 따윈 없는 그 왕이 지금 분노했습니다. 그 마음이 지금 좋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다니엘 2장 1절에서 5절 말씀, 제가 한번 여러분이 한번 5절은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왕이 된 지 2년째 되는 해에 꿈을 꾸었는데 이 꿈 때문에 마음이 답답해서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왕은 자기의 부하를 하나 데리고 왕궁의 마술사와 점성가, 점쟁이와 바빌로니아 주술사를 불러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떤 꿈을 꾸었는데 그 꿈 때문에 내 마음이 답답하다.
그러자 바빌로니아 주술사가 한 말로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말씀하십시오. 종들에게 그 꿈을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그 뜻을 풀어드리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바빌로니아 주술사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분명하게 명령한다. 너희가 내 꿈이 무슨 꿈인지를 나에게 말해주지 못하면 너희의 몸은 토막날 것이며 너희의 집은 쓰레기 더미가 될 것이다. 아멘. 무슨 말이냐면 얘가 꿈을 꿨대. 이 왕이 꿈을 꿨는데 꿈에서 딱 일어났는데 기분이 너무 좋지 않은 거야. 그래서 이 꿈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서 해몽을 하면 되는데 그럴 때 있잖아. 잠에서 깨어났는데 분명히 내가 꿈속에서는 이게 어떤 내용인지 아는데 꿈에서 깨어났더니 기억이 안 난 적 여러분 한 번씩 다 있을 겁니다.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이 분명 비상하고 이상한 일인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안 되겠다. 바빌로니아 안에 있는 무당들, 주술사들, 점술사, 그리고 소위 말하는 지혜자들 다 너희들 일로 와. 지금부터 내 꿈의 내용과 내 꿈의 내용에 대한 해몽을 해라. 하지 않으면 너희들 다 토막날 것이고, 그 스타크래프트 보면 다크아칸이라고 있어요. 한번 쓸면은 막 마린 한 명씩 죽이는데 너희들 다 쓸어버릴 것이다. 내가 다크아칸 보내서 너희들 다 죽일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거죠.
그가 심기가 불편했던 이유는 바로 이 꿈 때문이었습니다. 이 꿈이 비상한데, 이상한데, 분명히 나에 대한 예지몽 같은데, 나중에 일어난 일 같은데 그 꿈의 내용이 대단히 안 좋았던 거죠. 그런데 기억이 안 납니다. 그때부터 느부갓네살 왕은요, 불안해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 꿈이 뭐지? 아, 그 꿈이 뭐지? 여러분, 제가 예전에 꿈을 되게 종종 꿨는데 어떤 꿈을 자주 꿨냐면, 종종 꿨냐면, 혹시 이 치아가 부러지는 꿈 꾼 적 있는 사람? 치아가 부러지는 꿈. 아무도 없어요? 치아가 부러지는 꿈? 저는 치아가 부러지는 꿈을 자주 꿨었어요. 내가 초등학교 때 우리 할머니랑 대가족으로 같이 살았어요. 사촌 누나네, 김마태네, 외할머니네, 외숙모네, 내 가정에 살았어요. 내가 우리 할머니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할머니, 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꿈에서 내 어금니부터 내 여기 가운니까지 다 깨지는 꿈을 꿨어요. 근데 충치가 아니라 그냥 하얀 치아가 다 깨져버렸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할머니가 이것을 듣고 옆집에 있는 무당 할머니에게 가서 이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무당 할머니가 그거 좋지 않은 꿈이야 라고 이야기해서 내가 그날 하루 집 밖으로 나가지 못했던 적이 있어요. 이 무당 할머니, 내 옆에 살던 무당 할머니가 이 꿈을 자신의 뜻인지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해몽할 수 있었던 것은 김마태가 할머니에게 말했던 거죠. 꿈의 내용에 대해서. 내 어금니가 다 깨져버렸어. 이거 어떻게 좀 뭔가 마음이 찝찝해 할머니. 이 이야기를 듣고 꿈을 해몽했다는 거죠. 근데 오늘의 말씀은 좀 다릅니다. 꿈을 해몽해야 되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꿈의 내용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꿈의 내용도 기억하고 꿈에 대한 해몽도 해라. 그렇게 하지 아니할 것이면 너희들 무당들, 점치는 사람들, 지혜자들 내가 다 쓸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한 명씩 쓸리기 시작합니다. 너 내 꿈의 내용 뭐야? 몰라요. 쓸어버립니다. 김한솔, 내 꿈 내용 뭐야? 알아 몰라? 알아 몰라? 알아요? 쓸어버립니다. 자, 거짓말 치지, 구라치지 마세요. 자, 한미연 선생님, 제가 어제 꿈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다카카 보내 쓸어버립니다. 자, 태식쌤, 제가 어제 꿈을 꿨어요. 알아 몰라요? 다 쓸리는 거야. 바벨론 지식인들, 지혜자들, 점술사들, 무당들 다 쓸립니다. 이제 다니엘도 쓸릴 차례였어요. 왜냐면 얘도 바벨론의 포로였지만 대단히 똑똑한 지혜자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자, 이제 바벨론이 쓸릴 차례입니다. 이때 바벨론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벨론이 자신과 자신의 친구들이 죽을 위기에 놓이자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우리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12절에서 16절. 제가 한번 여러분이 한번 16절 말씀은 대단히 중요한 만큼 우리 집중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왕이 그 말을 듣고 크게 화가 나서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찾아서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명령이 떨어지자 지혜자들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과 죽이려고 찾아다녔습니다.
다니엘은 지혜자들을 죽이려고 나온 왕의 경호대장 아리옥에게 조심스러우면서도 지혜롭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런 끔찍한 명령을 내리셨습니까? 그러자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 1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왕을 찾아가서 조금 더 시간을 주면 그 꿈과 그 뜻을 풀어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빨간색 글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조금 더 시간을 주면.
조금 더 시간을 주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리옥 왕이 다크아카 데리고 다니엘 죽이려고 했는데 다니엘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잠깐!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 제가 그 뜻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시면, 조금만 더 시간을 주옵소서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러한 요청은 대단히 쓸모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일주일이 필요하든 한 달이 필요하든 자기에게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주어지든 한 달이 주어지든 다니엘은요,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내용을 몰랐기 때문이죠. 일주일 동안 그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도망가는 것, 최대한 멀리. 두 번째, 숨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많아도 왕의 꿈의 내용과 꿈을 풀이하는 것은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도망가거나 숨거나 이것이 최선의 방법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다니엘은 조금 다르게 행동합니다. 잠깐 시간을 주옵소서 한 다음에 이렇게 행동을 한다라는 거죠. 우리 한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절에서 19절 말씀. 제가 한번 여러분이 한번 19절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자기 집으로 돌아와서 그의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비밀을 알려주심으로 바빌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지 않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한 목소리로 그날 밤에 다니엘은 환상을 통해 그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하늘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다니엘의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었어요. 다니엘의 루틴은 무엇이었냐면, 잠깐 시간을 주옵소서 한 다음에 야 수아야, 야 어떻게 해야지 느부갓네살 왕의 내용을, 꿈의 내용을 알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야 잠깐, 야 똑똑해 보이는 야 김혜준, 느부갓네살 왕의 내용이 무엇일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주옵소서 잠깐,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 은밀한 비밀과 그 미스테리한 일들을 아시는 그 지혜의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거죠.
다니엘의 루틴은 무엇이었냐면 언제나 모든 선택 앞에서, 모든 순간 앞에서, 어떠한 결정 앞에서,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 잠깐 나에게 시간을 좀 주옵소서 하고 자신의 뜻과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비밀을 아시는 지혜자 되시는 하나님, 어려움과 문제의 해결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김마태 전도사님, 웃기지 마십시오. 지금 어려움이 있으니까 왕으로부터 지금 죽임을 당할 위기에 놓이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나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나도 시험 기간 전에, 나도 어려움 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요, 매 순간순간이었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장 10절입니다. 6장 10절. 빨간색 글씨는 집중해서 읽겠습니다. 자, 고개 들고 시작. 다니엘은 왕이 새 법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 집 다락방으로 올라가 늘 하던 것처럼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 방 창문은 예루살렘 쪽을 향해 열려 있었습니다. 아멘. 자, 늘 하던 것처럼 하루에 세 번 다니엘은 무엇을 했다? 기도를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의 루틴이 있었습니다. 왕의 명령 앞에서, 어떤 어려움 앞에서, 어떤 시험 앞에서, 문제 앞에서, 결정 앞에서, 선택 앞에서, 혼란 앞에서 그는 잠깐 시간을 내어 주옵소서 한 뒤에 집에 가서 가장 은밀한 곳에 가서 하나님과 독대했다라는 거죠. 행복할 때도 그는 루틴이 되어서 시간을 내어 기도했고, 슬플 때도 기도했고, 기쁠 때도 기도했고, 어려울 때도 기도했고, 웃을 때도 기도했고, 눈물 날 때도 자신의 루틴대로 규칙적으로 습관적으로 시간을 내어 기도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있으니 시간을 내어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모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에 홍해 바다가 있을 때 뒤에 전차 600대가 자신들을 추격해서 죽이려고 옵니다. 어디로 갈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모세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 자, 무기를 들어라, 자, 맞짱 뜨자 해서 걔네랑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 모세가 어떻게 했냐면 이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깐 저에게 시간을 주옵소서. 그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님, 어찌할까요? 다윗 있습니다. 다윗은요, 싸움을 진짜 잘했던 사람이잖아. 이 다윗이 전쟁에 나갈 때 자신이 백전백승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요, 교만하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먼저 나가서 싸우지 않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잠깐, 하나님, 우리가 이 언덕에서 싸워야 되는데 올라가서 싸울까요? 내려가서 싸울까요? 왼쪽에서 싸울까요? 오른쪽에 싸울까요? 저쪽에 매복할까요? 이쪽에 매복할까요? 이렇게 잠깐 시간을 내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거죠.
사무엘이라는 지혜자 있습니다. 마치 반지의 제왕의 간달프처럼 그런 역할을 하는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얘는 왕을 뽑는 하나님의 마지막 사사였어요. 이 사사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어떤 왕을 뽑을까요? 얘가 좀 다윗의 첫째 형이 잘생겨 보이는데 얘를 왕으로 뽑을까요? 이렇게 행동하지 않아요. 사무엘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잠깐 시간을 주옵소서. 하나님, 얘가 왕일까요? 얘가 왕일까요? 얘가 왕일까요? 얘 아니라고요? 그러면 도대체 누가 왕일까요? 제가 왕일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루틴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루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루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팡이를 들고 홍해 바다를 향해 네 두 손을 뻗어라. 그러면 네가 상상하지도 못한 놀라운 일을 오늘 행할 것이다. 그리고 그 마른 땅으로 나아갔고 뒤에 있는 600의 전차들은 격파당합니다. 다윗의 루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아, 이쪽에서 싸우기를 바란다. 저쪽에서 싸우라. 저기에는 함정이 있으니 가지 말고 여기서 누구를 보내서 싸우면 너희들이 승리할 것이다. 말씀하세요. 사무엘의 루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나는 중심을 본다. 저 자가 왕이 아니라 저 막내 양치고 있는 제가 네 눈에는 제가 별로인 것처럼 보이지만 제 중심이 올바르고 건강하다. 제가 왕이다. 라면서 이스라엘을 황금기로 이끈 그 왕을 선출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주님 어찌해야 될까요? 주님 어찌해야 될까요? 시간을 내어서 어떤 순간에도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다 보면 두 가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첫 번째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어떻게 수학 점수를 80점으로 올릴 수 있을까? 어떻게 영어 점수를 80점으로 올릴 수 있을까? 방법이 있죠. 졸라 열심히 하면 되는 거죠. 공부 열심히 하면 되는 거죠. 반복하면 되는 거죠. 영어 단어 많이 외우면 되는 거죠. 이런 문제가 있는 반면에 여러분들이 한 살 한 살 먹을 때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어떻게 해결할지도 모르는 참으로 애매하고 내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고 어렵게 만드는 그런 문제들. 야, 이게 맞나? 마치 느부갓네살 꿈의 내용처럼, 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어야 되는데 왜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이쪽으로 나아가지? 1분 1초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두 번째 문제가 첫 번째 문제보다 점점 점점 압도적으로 커집니다. 답을 알 수 있는 문제들보다는 답을 알 수 없는 문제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이때 여러분들이 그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시간을 내어서 여러분들의 계획과 여러분들의 뜻과 여러분들의 작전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여쭈어 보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승리했고 모세가 그렇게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었고 사무엘이 그렇게 좋은 왕을 뽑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풀이할 수 있었고 그 바벨론 땅에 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분을 소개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의 루틴 때문에. 시간을 내어서 모든 순간순간마다 급박하든지 아니든지 기쁘든지 아니든지 매 순간순간마다 시간을 내어 기도하는 것. 여러분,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를 아세요? 외로움과 고독의 차이. 외로움은요, 사람들이 나를 떠나는 거예요. 나의 어떤 성질머리 때문에, 나의 어떤 어려움 때문에 사람들이 떠나서 혼자 있을 때 느끼는 그 공허한 마음이 바로 외로움이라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고독은요, 그거와는 달라요. 내가 사람들로부터 분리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지만 내 곁에는 주변에 사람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들과 격리하고 단절되어서 나 혼자 있는 시간이 바로 고독입니다. 믿음의 사람들, 어려움을 격파했던, 마치 느부갓네살 꿈과 같이 한치 앞을 알 수 없었던 그것을 해결할 수 있었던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들에게 고독의 시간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잠깐 내 친구로부터, 잠깐 나의 생각으로부터, 잠깐 나의 선생님으로부터 분리된 채 하나님과 나와의 둘만의 시간, 하나님과 나와의 독대하는 그 대면의 시간이 그들에게는 분명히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그 고독을 통해서, 그 루틴을 통해서 그들은 울고 지냈으나 마지막에는 웃게 됩니다. 그들은 패배할 수 있었으나 다시 일어나 결국에는 승리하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이런 루틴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의 루틴, 모세의 루틴, 다윗의 루틴, 믿음의 선조들의 루틴. 그래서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그 느부갓네살 꿈들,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 미래에 대한 그런 범잡한 마음들, 혼란스러움들 참으로 많겠지만 그 루틴을 통해서, 그 고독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나달, 호날두, 손흥민, 박지성은 그들의 루틴을 통해서 그 경기에서 불안함을 떨쳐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 다윗, 여러 믿음의 선조들은 그 루틴을 통해서 그 어려움으로부터 완전하고 온전하게 완벽하게 승리하게 됩니다. 그 루틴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만들었고 그 루틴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들에게 믿음의 선조들에게 있었던 그 루틴, 그 고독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앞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주님께서 해결하시는 그것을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불 꺼주시고 이 시간 기도할 텐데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니엘